놓으시고요. 세례 3번 가운데 영어 글씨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커버넌트, 하나님과의 계약. 세례를 가장 단순한 말로 딱 줄이면은 하나님과의 계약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역사 속에서 세례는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이제는 하늘로 승천하시게 됩니다. 그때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시게 됩니다. 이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근처에 있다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맞다. 내가 예수를 죽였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어떻게 해야만이 내가 이 잘못한 것을 돌이킬 수 있나? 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라. 죄사함을 받아라. 즉 세례를 받는 것이 죄사함이라는 것이고 세례는 예수의 이름으로 한다는 거였어요. 전제는 회개였어요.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죄가 용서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베드로가 일러주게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는 성령을 선물로 받을 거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살게 될 것이다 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를 처음 해서 갈 때는 결국 회개해야 세례받고, 세례는 곧 죄사함이고, 죄사함은 결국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 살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다는 거였어요. 세례는 뭐냐? 하나님의 사람됨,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었습니다. 이걸 표징으로 뭘로 했느냐 하면 침례, 물에다가 담궜다가 빼내는 예식이거나 아니면 물을 부어서 그에게 죄 씻는 예식을 표했습니다. 근데 물을 붓는 것은 물이 아니라 예수의 피라는 거였어요. 그 피가 내가 지은 죄들을 용서해 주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죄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죄뿐만이 아니라 예수를 죽인 죄를 용서받는 거예요. 나 예수 안 죽였는데요 라고 말하면 아직 내 신앙에서 나는 예수를 죽인 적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아직까지는 나는 진정한 회개가 없다고 봐도 돼요. 예수를 내가 죽였구나, 어떻게 할 거라고 했을 때 세례를 받으라고 해요. 그럼 우리의 세례는 내가 예수를 죽였구나를 깨우치는 존재, 그것으로부터 용서받는 존재, 그런 사람에 대해서 성경에서 처음 사도들은 예수와 연합이라고 했어요. 연합이라는 말은 죽고 살고, 예수가 죽을 때 같이 죄에도 죽고 예수가 부활할 때 나도 같이 부활했다는 의미가 세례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세례라는 의미는 예수와 연합이다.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나는 것. 이걸 첫 번째 부활이라고 그래요. 지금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진짜 세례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부활체다 이 말입니다. 이미 부활자, 한 번 내가 부활한 존재이기 때문에 부활자의 영, 새로운 영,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명은 비록 이 땅에서 죽는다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체였기 때문에 그분이 오시는 날 나 또한 둘째 부활에 참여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산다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새 생명이 탄생된 거죠. 예수가 머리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그의 지체가 되어 있어서 머리와 지체를 상징하는 것들이 교회였었습니다. 교회 생활을 통해서 나는 머리 대신 예수를 따라가고 계속 쫓아다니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계시록에서는 누가 천국에 가느냐? 딱 하나입니다. 어린 양 예수를 따라가는 존재입니다. 어린 양 예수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내가 되어졌을 때 그 사람이 마지막 영원한 나라인 하나님의 천국에 이를 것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례의 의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 이제 좀 더 진행되어졌을 때는 이 세례야말로 뭐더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예수의 사람이 되었다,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나는 예수의 사람이다. 즉 나는 예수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한다 라는 말이 세례교인됨의 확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걸 잃어먹었거나 아니면 그냥 교회에서 적당하게 온전하게 치르지 못한 상태에서 세례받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런 과정들을 우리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교회는 심각한 위기에 도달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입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을 동물의 밥으로 경기장에 몰아냅니다. 왜 그랬을까 하는 것은 당시에 주, 당시의 신, 당시의 하나님적 존재는 로마 황제입니다.
황제 앞에 가서 절을 하는 것은 결국 나의 주 되신 나의 하나님 된 그 존재에게 내가 절한다는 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누구에게 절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황제 앞에 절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황제는 신인데 당시에 신의 아들인데 로마 황제는 안 해요. 이렇게 되니까 황제에 반역하는 자는, 거역하는 자는 죽여도 되는 거죠. 이래서 그들을 동물의 밥으로 또는 십자가에 또는 목을 잘라서 몸의 껍질을 벗겨서 사람들을 죽였었어요. 이런 상황이었어요. 이 상황에서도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행위는 어떤 행위예요? 곧 무엇과 직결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 믿으면 죽인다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는 말이 세례였으니까 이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무엇을 각오하는 거예요? 죽음이죠. 순교죠. 그걸 각오하고 세례를 받았던 거예요. 세례 기간이 자그마치 3년이었습니다. 세례를 준비하는 기간이 3년 동안 얼마든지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공부하다가 딴 데로 나 안 죽을래, 나 예수 안 믿을래 도망갈 수가 있었을 거예요. 3년 동안 세례 예비자 교육을 했었어요. 당시에 세례자들과 구별하는 방식이 서기 290년 안짝에 히폴리투스라고 하는 사도들의 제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제자들도 그들 중에 히폴리투스라는 사람이 쓴 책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성찬식을 행할 때 예비 세례자들, 세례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성찬식을 받을 수가 없다. 이런 세례 안 받은 사람 아예 성찬식 임할 수가 없었겠죠? 3년 동안 세례자 공부를 하는 사람도 성찬을 받을 수가 없다 라고 해서 굉장히 강화된 거죠. 세례 받으면 죽음과 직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례는 엄격하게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세례라는 것이 그 당대 사회는 철저하게 신분사회입니다. 귀족이 있고 왕족이 있고 황족이 있고 그리고 저 밑에가 평민이 있고 그 밑에 노예가 있습니다. 노예는 사람이 아니로 소문이다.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누구나 죽일 정도 그런 존재인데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저 밑자락에 있는 노예나 저 꼭대기 황족이나 같은 시간대 같은 자리에 동등하게 받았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죠. 여자 사람 취급을 안 했었습니다. 지금부터 1700년, 1800년 전에 사람 숫자에도 안 세니까 아예. 그런데 그 당대에 그 여자를 똑똑하게 다 이름을 들어서 세례 교육에 임하고 세례를 주고, 이 또한 하나님의 사람됨, 여자도 노예도 하나님의 사람됨, 귀족도 하나님의 사람됨, 이걸 인정하는 표시가 세례였으니까 이 세례만큼은 신분, 가리지 않았던 거죠. 지위 가리지 않았던 거죠. 남녀 가리지 않았던 거죠. 당대 모든 것이 격차가 있는 사회에서 신분 지위를 고하고 어떤 누구라도 예수 앞에는 죄인됨, 그리고 이 세례를 받음으로 의인됨, 이 자리만큼은 똑같았던 겁니다. 이건 혁명, 즉 리볼루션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있을래 있을 수 없는 일들이 2000년 전에 그렇게 진행이 된 거였었어요. 세례가 뭐냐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지금 우리는 쉽게 세례를 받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당신은 목숨을 걸고 세례받았고, 세례라는 것은 결국 가진 자나 가지지 못한 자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그 사람이 귀족이거나 노예이거나 똑같은 존재임을 드러내는 표시가 세례였었습니다. 결국 세례가 어떤 의미인지는 하나님의 백성됨에 있어서는 오직 죄 용서함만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딱 하나, 예수 믿고 죄 용서받은 사람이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굉장한 일이었었어요. 당시에 신의 아들은 로마 황제 하나입니다. 신의 아들 황제에게 절을 해야 하는데 예수 믿고 세례받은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불렀다는 건 나라는 존재가 신자, 믿어서 믿는 신자가 아니라 신, 하나님의 자녀, 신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그런 과정을 모르고 지금 세례를 받았거나 세례를 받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만은 나라는 존재가 신자, 따라서 해볼까요? 신자, 하나님의 자녀, 이 존재가 세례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세례로 인해서 내가 주를 고백함으로 인하여, 죄 씻음으로 인하여 이 동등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졌다는 것, 지금 그런 존재들에게 성령을 받으리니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로 하여금 교회를 나아가게 하고 말씀을 듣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영생의 삶을 뒷받침하는 것이 내 안에 있는 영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세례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가볼까요? 그래서 세례를 받는 우리들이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들을 좀 더 확인하는 관점에서 삶과 하나님의 자녀는 예배를 드린다. 예배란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사랑을 표현하는 행위이다. 예배는 교회 첫 번째 목적이자 우리 삶의 첫 번째 목적이다.
예배는 하나님께 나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행위이다. 창조주 하나님께 성령을 의지하여 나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드리는 행위이다. 같이 읽을까요? 그 밑에 몸과 마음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자신을 드리는 것이 자녀의 도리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영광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같이 읽습니다. 예배함이 우선될 때 삶의 균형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적어보시죠. 삶의 균형을 잃지 않는다는 말은 내 생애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것을 제일 첫 번째 있었을 때 나머지는 좀 뒤틀어지더라도 균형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을 놓아버리고 내 중요한 것들을 위해 살잖아요. 자꾸 내 삶이 무너집니다. 바빠집니다. 서로가 내가 1번이라고 해요. 내 삶의 주어진 시간표들 속에서 어떤 일마다 내가 1등이라고 내가 1번이라고 막 달려들면은 결국 그는 균형을 잃어요. 하지만 첫 번째 예배하는 시간을 제일 첫 번째 올려놓고 제일 중요하다고 세팅을 해놓으면 나머지 밑에서 마음대로 막 들이받고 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뒤뚱다우뚱 하면서 균형을 잡아요. 꼭대기에 있는 것들이 딱 없어지게 되면 나머지가 마음대로 잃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런 면에 있어서 균형을 잃고 사는 사람이고, 예수 믿어도 예배를 첫째에 놓지 않는 사람들은 삶의 균형을 잃습니다. 돈 버는 것이 1번이 되거나 자녀가 1번이 되거나 자신의 미가 1번이 되거나 학식이 1번이 되거나 그 1번 올라오는 순간 나머지 모든 것들은 섞입니다. 뒤죽박죽이 되는 겁니다. 서로 내가 잘났다고. 하지만 내려놓고 1번의 자리에 예배를 놓는다면 비록 밑에서 뒤죽박죽 된다 할지라도 중심이 꼭대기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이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2번, 하나님의 자녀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교제하는 축복을 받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주일 예배를 경건하게 지켜야 합니다. 주일은 하나님의 날로 구별하고 경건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참석하는 것입니다. 주일은 하나님께서 일로부터 쉼을 주시는 안식하는 날입니다. 영혼에 육체에 쉼을 주는 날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날입니다. 예배는 생활 속에서도 해야 합니다. 예배 생활은 삶, 생활에서도 계속되어져야 합니다. 그 밑에 같이 있습니다. 우리 생활 자체가 예배입니다. 내 하루하루 삶에 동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계속 참 예배자는 직장, 가정, 학교, 시민, 온갖 사회생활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삽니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 같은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다. 가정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 신앙은 가식적이고 위선일 수 있습니다. 가정 예배는 예배, 대화, 상호 기도가 있는 작은 천국입니다. 가족은 힘 자체입니다. 예배하는 자의 기본 자세가 있습니다. 오직 한 분에게 집중하여서 한 마음으로 드립니다. 오직, 같이 읽을까요? 오직 하나님께 집중한다. 예배의 요소, 찬양, 기도, 말씀, 봉사, 헌금 모두 중요합니다. 다 중요해요. 설교 듣는 것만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설교 듣는 것 5분의 1만 중요해요. 찬양하는 것이 5분의 1이에요. 기도하는 게 5분의 1이에요. 봉사하는 게 5분의 1이에요. 헌금하는 게 5분의 1이에요. 각각 5분의 1을 모아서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진짜 예배입니다. 그리고 first foremost, 주일 예배는 일주일 168시간 중 첫째이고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first foremost, 첫 번째에 놓을 것이고 가장 중요하게 나를 여기실 것입니다. 내가 주일 예배를 어떤 자세를 갖고 있냐는 건 first and foremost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예배를 내가 드렸는지 구경했는지 무료하게 했는지 내가 제일 잘 압니다. 무료라는 말은 공짜라는 말이 아닙니다. 한문으로 풀어놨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탐탁하게 어울리는 맛이 없음, 조금 부끄러운 생각이 있음, 지루하고 심심함. 저 보세요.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었다면 여러분들의 예배는 무료하게 예배한 자입니다. 심심하게, 지루하게, 조금 부끄럽게, 탐탁하게 어울리는 맛이 없도록 이런 예배자의 모습이었다면 나는 예배자가 무료한 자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4번입니다. 예배를 위해 준비한다. 먼저 주일 시간을 항상 예비해 두십시오. 첫 번째 손가락에 주일 예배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간다 라고 생각하십시오. 우리 유튜브 예배하시는 분들 뒤로 발뺌하지 마시고 어떤 일이 간다라고 정하시면 됩니다. 정 코로나가 의심스러우면 3.5층에 유아실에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정 의심스러우면 1층에 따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돼 있지 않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핑계로 저 핑계로 다 내 스스로 내 좋을 것 찾아가는 건 아닌 건지 한번 보셔야 합니다. 마음이 준비되지 않으면요. 마음만 준비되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예배하는 이 자세가 올바른 것인지도 유튜브로 예배하시는 분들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난 진짜 예배자인가 아니면 구경꾼인가, 무료하게 예배하고 있는가, 하나님께 세례받은 세례교인으로서는 마땅한 존재인가, 이건 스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준비는 뭐예요? 마음을 준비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한 분 하나님께 집중하겠다는 이 마음이 필요하고, 세 번째, 예배자를 위해 기도하셔야 합니다. 진짜 좋은 예배를 드리시려면 여러분들은 설교자를 놓고 기도하세요. 제가 설교자에서가 아니라 진짜 설교를 잘 들을 수 있는 비결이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설교하시는 분의 설교가 내 귓전에 내 마음밭에 닿게 주소서라고 예배 전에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떤 말씀을 주더라도 비록 설교하시는 분이 이렇게 좀 맛없이 설교한다 할지라도 내 귀는 맛있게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설교하는 자가 졸리게 설교한다 할지라도 나는 제대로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건 필요합니다. 찬양하시는 분들이 그의 찬양이 내 찬양이 되어져서 나 또한 똑같은 찬양의 자세로 찬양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섰을 때 진짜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찬양 잘한가 못한가 보자. 저건 나도 모르는 노래하고 있네. 아이고 왜 저런 디야. 목사님 설교하시고 왜 저런 성질을 빠락빠락 내서시죠. 이렇게 계속해서 예배 구경자가 되신다면 몇 년을 하도 그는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례받은 교인이라고 한다면 진짜 예배자라는 걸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부분 같이 읽을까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내가 누구인지, 왜 내가 예배를 해야 하는지를 말씀 속에 있습니다. 다음 같이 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자기의 생육 방식으로 탄생시킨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기도문 같이 볼까요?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녀 되었습니다. 내게 주어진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나는 주님의 소유이며 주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입니다. 주일 예배는 나의 모든 시간의 첫째이며 모든 시간의 최우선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하나님 얼굴 앞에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섯.